자, 오른발이냐 왼발이냐.
신진호 지나가고 최재수 프리킥 골이에요!
오, 골!
1대0 포항!
최재수!
자, 최재수 올 시즌 1호 골!
자, 지금은 모두가 신진호의 오른발을 집중하고 있을 때 최재수가 왼발로 제대로 감아찼어요. 그러다 보니까 골스텐 골키퍼도 움직이지도 못한 채 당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왼쪽에서 조여 들어갑니다. 계속 돌파합니다.
자, 좋아요, 좋아요.
땅볼 크로스 슛!
왔어요, 골이에요!
조찬호! 조찬호의 멀티골! 2대2 동점 만드는 수원입니다.
자, 염기훈은 정말 염기훈입니다. 지금 밥상을 완전히 차려줬거든요.
그렇죠.
그 조찬호가 해결하는 모습이 나왔고요.
네. 자, 조찬호. 결국에는 염기훈 발끝에서 시작된 일이 조찬호의 마침표로 끝이 났습니다.
네.
송진영과 김영신을 뚫고 가운데로 연결, 마무리는 조찬호였습니다.
뒷공간으로 연결됐습니다. 살짝 내줬고요.
찬스예요?
왼쪽 박스 측면 안쪽으로 돌파 시도 이호균 안쪽! 골! 오늘 경기의 균형이 이렇게 무너집니다. 진성욱.
이야, 네. 지금 이효균 선수의 돌파가 너무나 인상적이었고 피니시는 진성욱이죠.
네, 스코어 1대0 인천 유나이티드.
조금 좀 성급할 수가 있었던 우선 이 선택이 너무나 용감했어요. 용감하고 두 번째 세컨 터치가 완벽했기 때문에 지금 순간적으로 이재남 선수의 수비 범위를 벗어났고요.
네, 그렇습니다.
마지막 순간 좀 바꿀 수도 있었는데 침착함을 유지했습니다.
네.
자, 이번에 받아준 선수 없습니다. 자, 역습 상황. 자, 실바 빠르게 쫓아가는데요.
네.
자, 유니폼 잡고 늘어지죠. 자, 일단 완벽한 슛! 들어갔습니다.
들어갔어요.
자, 오른발로 그대로 감아 때리면서 레이나가 자,
황의조 선수입니다. 자, 지금도 실바 선수와 1대1 과정에서 완전히 이겨내면서 결국에는 또다시 두 번째 골을 만들어내는 황의조 선수.
그렇죠. 자, 오늘 멀티 득점에 성공을 하는 황의조인데요. 자, 일단.